다채로운 무비 컬렉션,
극락좌표 큐레이션
high tension adventure 오션.
최고다 오션.
오늘 제가 먼저 소개할 영화는요. 사지 마세요.
어떻게?
주워드세요. 영화관에 팝콘비를 내렸다는 바로 그 무시무시한 영화입니다.
팝콘비? 이거 무서워서?
<laughs> 맞습니다. 바로 그 레전드 공포 웹툰의 실사화 영화 옥수역 귀신인데요.
이 영화 한 편이면 그렇다면 여름철, 다가오는 여름철 엄청나게 덥다고 하는데 뭐 에어컨 틀 필요도 없고 뭐 선풍기도 없어도 됩니까?
음. 아, 여러분의 전기세를 아껴드릴 영화입니다.
안녕하세요. 데일리모드 김나영 기자입니다.
떨어지지가 않아.
뭐가요? 기관사가 죽었다고?
이 영화는 옥수역에서 의문의 죽음이 연이어 일어나자 이를 취재하던 기자 나영이 예상치 못한 공포와 맞닥뜨리게 되는 이야기를 그렸습니다.
우선 저는 괴기맨션에 이어서 또다시 공포 영화로 돌아온 신호러킹 김보라 배우가 눈에 띄었습니다.
음. 아, 김보라 배우. 눈이 엄청 크니까 그 감정이 좀 느껴지잖아.
음. 그래서 이제 사람들이 눈만 보라.
어, 어.
어, 알았어.
너는 지금 여기 분위기를 보라. 이 여주인공의 비명이 난무하는 다른 공포 영화는 결이 좀 다릅니다.
음.
사실 제가 공포 영화를 좋아하는 편인데도 그 배우가 먼저 아 이렇게 소리를 지르는 영화는 좋아하지 않거든요. 근데 이 영화 절대 그렇지 않아요.
음.
김보라 배우가 연기한 캐릭터 나영이는요, 좀 담담한 느낌이라 더욱 눈길이 갔습니다.
본인 소개하는 것 같았어요, 방금.
아,
담담하고 굉장히 약간 이런 <laughs> 최정아 배우의 느낌인데 저는 또 공통점 하나 더 찾았습니다.
네. 어, 네.
담담하고 뭐 이런 이야기 했잖아요. 저는 김보라 배우가 저 화장기 없는 얼굴, 그러니까 꾸미지 않고 그냥 일에 막 열심히 하는 듯한 느낌이 최정아 배우와 굉장히 다르지 않나.
어. 맞아요. 어, 여러분, 저 굉장히 기뻤던 게 방금 저보고 최정아 기자 아니라 최정아 배우라고.
네네. 아, 그러니까 지금 아까부터 이게 다 엉켜 있어. 막 최정아 배우라고 하고.
네, 그래서 다시 하셔야 될 것 같아요. <laughs> 기분은 좋았다.
그죠?
네. 저는 이런 것도 굉장히 그 기자라는 직업을 어렸을 때부터 보면서 좀 관찰을 잘한 것 같아요.
네.
실제로 아마 본인이 인터뷰를 했었던 기자들 중에 메이크업을 풀 메이크업 하고 있는 기자들이 거의 없었을 거거든요. 저도 회사 다닐 때는 얼굴에 찍어 바르는 그 분이 아까워서 안 바릅니다.
어.
분이 아까워. 회사에 잘 보일 사람이 없거든. 예. 그리고 또 편해 보이는 옷을 김보라 배우가 주로 입었는데요.
네.
보면 색깔이 거의 뭐 흰색, 뭐 하늘색, 뭐 베이지색, 뭐 검정색, 곤색.
베이지색. 음, 음, 음.
근데 저는 이것도 굉장히 오, 와닿았어요. 실제로 저도 옷장을 열면 구십 퍼센트 이상이 흰색, 남색, 검정색이에요. 그러니까 돌아다니면서 때가 묻어도 좀 티가 덜 나는 옷을, 네, 그런 옷을 입거든요.
어. 구김도 잘 티도 안 나고, 맞아.
그래서 이 김보라 배우가 의상을 많이 신경을 썼는지 등장하는 의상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스스로 준비한 의상이라고 합니다.
오, 야, 센스가 돋보이네요. 근데 정아 씨께서는 아무래도 기자다 보니까 지금 방금도 이제 눈여겨봤잖아요.
음,
그런 포인트가.
맞아요.
이런 게 좀 더, 더 많을 것 같아요, 좀.
아, 기자 관련 영화가 나오면 저도 모르게 매의 눈으로 보게 되는데 일단 초반에 이 나오는 그 설정이 있어요.
어떤 거?
위에서 나영이에게 이제 조회수가 나오는 기사를 써라라고 얘기를 하는, 지시를 하는 부분이 있거든요.
음. 네.
너 집에 돈 좀 있어? 네? 합의금 낼 돈 있냐고?
대표님.
나 같으면 말이야, 이러고 있을 시간에 고소인 찾아가서 무릎 꿇든지 아니면 광고 더 따낼 만한 그런 아이템 찾든지 할 텐데.
이 부분은 어느 정도 비슷하다.
뭐 다 이... 그죠, 그죠.
왜냐하면 조회수는 언론사 입장에서 민감할 수밖에 없거든요.
음.
근데 여기서 조회수가 높다고 다 같이 케이크를 깜짝 선물을 하잖아요.
어. 아, 정아야 너무 축하해.
서프라이즈로.
서프라이즈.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나영의 생일을 축하합니다.
근데 제가 오늘 생일이 아닌데.
드디어 단기 삼십만 돌파한 기자가 나왔습니다. 이 속도면 내일 안으로 백만 조회수 찍습니다.
와, 나 이거 그냥 어, 이렇게 바로 바, 엎을 뻔했잖아. 이게 무슨 낯간지럽게, 이게 무슨 일이야. 난 들은 적도 본 적도 없어.
맞아, 맞아. 한편 또 우리가 눈여겨볼 만한 캐릭터가 있습니다.
아,
바로 옥수역에서 공익근무요원으로 일하는 우원입니다.
아, 맞아요.
음, 음.
오셨어요?
아, 집에 가냐?
네.
으, 나 잔다.
아, 주무세요.
근데 듣기로는 재현 씨가 폐 역사에서 촬영하는 내내 몸이 무겁고 눈꺼풀이 쭉 감겼다고 해요.
어, 왜 그랬을까?
그래가지고 숙소에 소금도 막 뿌리기까지.
맞아요. 매니저분이랑 같이 소금 뿌리고 들어갔다고 하더라고.
근데 저도 이런 경험이 있어요.
어, 뭐, 뭐요?
제가 고등학교 때 자전거 타고 터널을 지나가는데 친구 두, 친구랑 둘이서 딱 가고 있어요.
어. 어.
뒤에서 누가 승우가 이러고 나를 부르는 거야.
진짜?
뒤에서 누가 나를. 그래가지고 그 나와가 친구한테 확인하고 물어보니까 어, 자기는 날 부르지 않았대.
어?
그렇죠?
어.
그리고 그다음부터는 그 터널 쪽으로는 가지 않고 자전거도 좀 잘 타지 않, 않는다는 뭐 그런 얘기가 있어요.
네. 어. 끝이에요?
너무 무서운데 지금?
자전거를 다시 타, 자, 어, 소름, 소름.
이게 끝이라는 게 너무 무서운데?
<laughs> 아이씨.
이게 끝이잖아 지금. 나 지금 소름 돋았어.
나도 소름 돋았다, 진짜. 이걸 어떻게 끝내는지.
와. 근데 제가 이 이야기를 들으니까 저도 썰이 하나가 생각이 납니다. 때는 바야흐로 나의 고삼, 아주 스트레스가 심하고 아주 심약해서 가위도 자주 눌릴 때였는데 제가 이 가족들이 다 방에 들어가서 자고 있는데 거실에서 자고 있었어요.
어. 네.
어느 순간 내 몸이 붕 이렇게 뜨는 거예요.
어, 어. 어, 자, 자는데?
응, 자는데. 근데 내 의지와 상관없이 내가 이렇게 떠 있는 게 아니라요. 이렇게 땅바닥을 본 상태로 누워서 이렇게 붕 뜨더니 그 상태로 내가 우리 집 바닥을 붕 떠다니는 거예요.
어.
그러다가 내가 현관문 밖으로 나갔어.
어, 어,
그러다가 어, 어, 나 이러면 안 돼! 이렇게 하다가 내 몸이 급하게 쑥쑥 들어와서 내가 잠에서 깼단 말이죠.
어. 어.
그러다가 제가 기자가 되고 나서 무속인을 한번 만난 적이 있습니다.
네. 어, 어, 어.
방송에서.
어.
그래서 이 이야기를 했어요. 무속인 분한테.
했어.
웃으면서.
어.
아, 제가 유체이탈 꿈을 꾼 적이 있다.
음.
제가 이렇게 바닥에 이렇게 땅을 보고 계속 둥둥 떠다니더라고요. 이랬더니 그분이 너무 진지하게 귀신은 여러분 원래 이렇게 서서 다니는 게 아니라 원래 이렇게 누워서 기어다니는 거예요. 내가 그 얘기를 듣고 너 얼마나 무서워. 난 진짜 정아는 너무 무서웠지 뭐야?
오, 눈물 난다 지금 살짝. 어, 나 그런 뭐 누워 다닌다는 뭐 얘기 처음 보네.
그래.
뭐야? 어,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심지어 근데 그게 나야. 나 너무 무서워. 근데 저는 사실 이런 웬만한 이 등장하는 귀신보다 그 손 막 나오는 그 귀신들보다 신소율 배우가 찐이다.
맞아, 맞아, 맞아.
신소율 배우의 그 연기 있죠. 초반에 그 불안하고 어딘가 정신이 조금 한 구석에 놓고 사람을 만나는 듯한 그 동공 풀린 연기.
저희 아빠가 옥수역에서 돌아가셨거든요. 근데 저하고 저희 오빠하고 둘 다 그때 일을 아무것도 기억을 못해요.
아, 네.
왜요?
그리고 의문에 무슨 뭐 사연이 되게 많아 보이는 여잔데
어.
소리 질렀어요.
옥수역과 분명히 연결되어 있는 비밀을 알려줄 것 같은 기대는 있지만
우리 오빠가 그냥 그렇게 허무하게 죽지는 않았을
아, 너무 불안해.
불안해, 네네. 어.
어. 그리고 이 오프닝에 나오는 기괴한 만취녀도요. 신소율 씨가 연기한 거 혹시 아셨어요?
대박이다. 이거 앞에 분에 나왔던 제일 처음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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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렇게 움직이는 거.
어, 그거. 막 이렇게 막 이렇게 하다가 막 헉, 너무 진짜 너무 잘했어.
와. 요 장면에서 보면요. 그 이렇게 기괴한 동작이 이 안무가한테 동작을 배우면 오히려 어색할까 봐 마치 누군가가 그냥 머리를 잡고 이렇게 흔드는 것처럼 이렇게 어 이렇게 연기를 했다고 그래요.
응, 응. 아, 그치. 어. 진짜 무서웠어. 그런데 승욱 씨, 이 영화가 더 으스스하게 느껴지는 데는 바로 이분이 참여했기 때문인데요. 공포물 마니아이자 영화 링의 각본가로 유명한 다카하시 히로시가 참여를 했습니다.
아, 이게 어쩐지 약간의 그 일본스러운 영화의 스멜 조금 느껴졌어요.
어, 네네네네.
특히나 그 철로에 어린아이들이 귀신으로 이렇게 숨어서 눈만 이렇게 딱 떠서 보일 때 있잖아요.
어,
그럴 때.
네네네.
그럴 때 딱 일본스러운 우리 공포스러움 느껴집니다.
그리고 이 폐 역사 안에 우물이 숨겨져 있었다. 그리고 이걸 사람들이 몰랐다라는 설정도 뭔가 자연스럽게 영화 링을 떠올리게 하는데요. 우물이라는 이 소재가 주는 그 축축하고 막 속을 알 수 없어서 무섭고, 그러니까 이러한 배경들이 공포 영화에 정말 찰떡인 것 같아요.
어. 맞아요. 나는 정말 그냥 영, 공포 영화에 우물이 딱 등장하는 순간 그냥 제가 그러니까 우물쭈물 우물 음, 음.
음. 아, 우물쭈물, 우물쭈물. 멘트도 우물쭈물. 나는 지금 안 우물쭈물.
나 <laughs> 여기 근데 또 옥수역이라는 실제 지명들이 나오잖아요.
어.
그러다 보니까 동떨어진 얘기가 아니라 현실에서 벌어지는, 그래서 더 현실 공포로 느껴졌습니다.
아, 맞. 맞습니다. 이 인터뷰 때 들어보니까 이게 부산의 한 지하철역을요, 실제 옥수역처럼 꾸며놓고 촬영해서 사실감을 높이려고 했대요. 그래서 김보라 배우가 얘기를 한 게 우리가 이제 스튜디오로 들어간다, 세트장에 들어간다라고 하면서 마인드 세팅을 해야 되는데 이미 역으로 지어진 곳이니까 배우들도 몰입이 훨씬 빨랐다고 합니다.
음. 어. 아, 그래서 저희들도 실제로 영화를 보고 나서는 이게 나도 그냥 어 지하철 타는데 좀 약간 어, 괜히 어 이게 약간 불편해.
어, 어, 어.
무서워, 무서워.
이거 명대사 구간 보면은 승욱 씨 기절하겠다라는 생각이 더더 드는데요. 나연과 우원이 폐역의 이 비밀을 파헤치기 위해서 드디어 길을 떠났다고 합니다.
음.
진짜 겁도 없어.
음, 아우, 진짜 제발 그러지 좀 마요, 진짜.
아, 어떡해. 어떻게 떠났냐. 귀신 나와! 빵! 빵! 무섭다! 빵! 빵! 빨리 나와라!
아, 이게 폐역사라 그런지 역시 음산하네요.
어, 어. 아, 이 회색이라는 색깔은 왜 이렇게 무서운 거야?
오.
너 뭐해?
아, 깜짝. 나도 혹시 몰라서 찍어두려고. 됐다.
오, 이거 얼굴 인식 뭐야? 뭐야?
어?
우원아, 괜찮아?
어, 괜찮아.
뭐야? 지금 뭐야 방금 잠깐만. 저 뒤에서 무슨 소리 들린 거죠?
전 아무것도 못 들었어요. 옥수역 귀신이 선사하는 극강의 공포는 오션에서 만나볼 수 있습니다.
음.
이 취향 존중해.
같이 보기 좋은 오션에 빠져.
무비 무비 오빠 승욱 씨, 이 옥수역 귀신과 함께 볼만한 무비 오션에 빠져 추천 부탁드립니다.
아, 웹툰 원작을 찍고 나온 마동석, 박정민, 정해인의 웃음 시너지.
아, 아 이거 너무 재밌잖아.
아, 자, 시동 걸렸어요? 영화 시동을 추천하는데요.
너 고향이 어디냐?
서울이요.
서울의 수질이 많이 안 좋아졌네. 대가리 이렇게 하고 다니면 맞고 또 맞고 세 대 맞고 더 그랬을 텐데.
그 아저씨 머리나 좀 잘 드라이하고 말씀하세요. 아우 저 기름 봐 저거. 으 진짜 안 감나 봐. 아저씨 원래 그 직업 주방장 아니죠? 뭐였을까? 헤어 디자이너 같은 거였을까?
아니 이거는 학교도 때려쳐 대가리도 야. 뭐지 넌?
어?
엄마가 버린 건가?
진짜 말 아니야 정말. 일어나 또! 내가 그때 방심했지.
그럼 아침에 개긴 것까지 기절 여섯 시간 코스로다. 이번엔 조금 셀 거야. 야, 볼륨 좀 높여봐. 옆에 그 비명소리 들리봐.
어, 춤 그렇게 추는 거 아닌데? 춤추지 마. 춤추지 마. 트와이스 뉴욕하지 말라고, 새끼야!
짜릿하고 늘 새로운 마동석표 핵주먹 액션이 더 보고 싶으시다면 지금 당장 오션 진실의 방으로.
네, 저는 스릴러킹 공효진의 현실 밀착형 공포 영화 도어락을 선택했는데요. 침대 밑 귀신보다 더 무섭다는 이 침대 밑 낯선 자의 실체는 오션을 통해 확인하션? 지금 여러분 소파 밑도 확인하션?
이번에 제가 준비한 영화는요, 하트 시그널보다 더 달달하고 나는 솔로보다 더 짠내나는 환승 연애담 영화 사랑할 땐 누구나 최악이 된다입니다.
이 영화 제목 너무 잘 지었다고 생각했거든요.
음. 음.
원래 원제는요, 세상 최악의 인간인데 이걸 한국에서 개봉할 때 바로 이 제목으로 개봉했다고 합니다.
오, 어, 나는 이 제목이 더 마음에 들어요.
네.
정아 씨, 자, 그러면 지금 한번 이거 우리 밸런스 한번 가볼게요.
최악의 밸런스인가요?
최악의 밸런스입니다.
아, 벌써 긴장되네.
누가 더 최악인지 아시겠죠? 자, 일 번. 내 차에다 똥 싸고 튄 남친.
그러니까 내가 생각한 그 똥이 그 똥이죠.
음, 같은 거 이렇게 보는 거 여기 이렇게.
아, 좀 곤란한데 일단 들어볼게요.
네, 향기도 아주 폴폴 나.
네. 아, 오케이.
네. 두 번째, 차 탈 때마다 협박하는 남친.
오케이.
응, 나랑 밥 먹을래?
아.
죽을래? 응? 어떡할 거야?
아.
두 번째.
아, 일단 그러니까 진짜 둘 다 최악이거든요.
<laughs>
침이 나오네. 진짜 최악인데 둘 중에 하나만 고르자면 난 차라리 똥을 하겠어.
아, 엄청 사랑해야 돼요, 둘 중에. 그렇게 힘든 고민이잖아요. 이 영화 이 정도입니다.
네. 아, 너무 소름이네.
자, 타임지 선정 올해 최고의 영화로 뽑혔는데 최악 of 최악의 연애를 그 안에 싹 제대로 담아놨습니다. 이 영화는 서른을 코앞에 뒀는데 인생도 사랑도 모두 미숙한 주인공 율리에가 어떤 남자에게도 정착하지 못한 채 계속해서 인생의 다음 챕터로 나아가는 이야기입니다.
Ja, ok, men jeg, jeg skjønner at du er i en krise nå. Og da, hvis du er glad i meg, hvis du elsker meg, så da fikser vi alt det andre.
Ja, jeg elsker deg. Men jeg elsker deg ikke.
저는 일단 오프닝에서부터 어, 내가 생각한 로코의 주인공이 이런 성격이라고? 라고 생각하면서 굉장히 흥미진진했거든요. 성격이 분명 심상치 않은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딱 첫 등장부터 딱 보여지는 게 남들에게 인정을 받고 싶어가지고 의대를 다녔어요.
어.
근데 어느 날 싫증을 느껴요. 그리고 바로 심리학으로 전공을 바꿔요.
어, 근데 여기서 또 끝이 아닙니다.
네.
율리에는요, 갑자기 사진을 배우겠다면서 서점에서 알바를 시작하기도 하는데요.
음, 음. 그런데 문제는요, 이런 율리의 변덕스러운 능력이 연애사에도 적용됩니다.
아,
자, 율리에가 수업에서 만난 교수님과 잠자리를 가졌죠.
어,
음, 그리고 또 사진작가 꿈꾼다고 했을 때는 사진 착착 찍어줬던 그 모델, 모델 분하고 어울려요.
어. 그러니까 거의 셔터 누르는 속도만큼 사랑에 빠지는 거지.
<laughs> 어, 인증샷처럼, 인증샷처럼.
잠깐, 어, 너무 좋은데? 잠깐, 어, 너도 너무 좋은데? 약간 이런 느낌.
아, 근데 거기서 끝이 아니에요.
네.
이후에 그녀는 드디어 한 파티장에서 악셀을 만나죠. 굉장히 큰 호감을 느끼면서 동거까지 그냥 바로 하게 됩니다.
Du, den derre bagen, skal jeg ta den på soverommet?
Ja, takk. 아마도 이게 그냥 제 생각인데 어, 두 사람의 나이 차이가 좀 나요. 열다섯 살이 나거든.
어, 엄청나죠.
근데 그 간극에서 오는 존경심이랄까? 혹은 나한테 해주는 이야기들에 대한 어, 좀 동경이랄까? 그런 게 좀 있었던 것 같아요.
결론적으로 보면은 이 나이 차이가 걸림돌이 됩니다. 악셀은 아이를 낳기를 원하는 시점이었고 아직도 어린 율리에게는 이 문제에 대해서 좀 더 심사숙고하고 싶었던, 그리고 부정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었죠.
그치.
Altså, jeg er førtifire, og jeg vil komme i gang med resten av livet mitt. Med deg. Jeg bare, jeg bare føler at du går rundt og venter på noe, og jeg skjønner ikke hva det er lenger.
Ja, men jeg vil jo ha gjort mer ting først.
Ok, hva er det du skal gjøre? Hva er det?
Hva er det som står i veien?
Å, fy faen, vær så snill, nå må vi slutte.
Ja, ok.
하지만 결정적인 건 이 악셀의 출판 기념회 날 이 율리에가 이미 직업적으로 탄탄하게 성공가도를 달리고 있는 남친의 모습을 보면서요.
음. 음, 음.
박탈감이라고 해야 되나?
음.
남자친구한테 미묘한 질투 같은 거를 느끼는 걸 아주 잘 표현했어요.
저는 그렇다 쳐. 오케이. 그렇게 좀 알았어요. 이렇게 좀 서운했어요.
음, 그래.
지금 상대적인 박탈감 가지고 왔는데 음. 이 이어지는 행동. 그녀가 결국은 아무 파티장이나 갑자기 들어가요.
어.
근데 거기서 처음 본 남자인 에이빈드와의 묘한 만남을 갖게 돼요.
아.
Har en kjæreste som jeg er veldig glad i.
Ja, altså. Jeg, jeg takler ikke utroskap. Jeg har opplevd det en gang før, og det gidder jeg ikke.
Mm. Nei, utroskap er ikke bra.
Det er ikke bra.
Men hvor går egentlig grensa?
Det er noen man kjenner, kanskje.
Er det her? Er det her å være utro?
Nei.
우리 최고다 오션의 흥선대원군 승욱 씨에게는 엄청난 분노 포인트일 것 같습니다.
어, 어떡해.
두 사람이요, 선을 넘을 듯 말 듯 아슬아슬한 대화를 나누고 이게 대화에서 끝나?
어떡해. 어. 어우, 아니, 대화랑, 어, 살짝 이게 시각화되어 있는 것들이 있죠.
아니잖아. 후 하는데 그거 왜, 왜 받아먹는데 그 바람을 이렇게 왜, 뭔데?
<laughs> 아, 그거는 진짜, 지, 진짜 그거는 조금 어, 십 대 애들이 하는 장난 같아가지고 깜짝 놀라기도 했다, 진짜.
후 하는데 약간 뭔데 도대체?
저는 명백한 바람이라고 보고요. 이날 이후 율리에가 에이빈드를 만나기 위해서 시간이 정지된 갑자기 오슬로 거리를 뛰어가는 상상을 하죠.
아, 근데 저는요, 그 물론 율리에 대해서 호불호를 가진 분들이 있을 수 있지만 이 장면만큼은 모두가 그녀에게 사랑에 빠질 거라고 확신합니다.
어.
율리의 얼굴에서 정말 해방감이 느껴지고 너무너무 환하게 웃으면서 뛰어가는데 왜 사랑에 빠졌을 때 그런 느낌 받은 적 없어요?
네.
모두가 그냥 멈추고 얘랑 나만 이야기하거나 얘랑 나만 바라보고 있거나 아, 다 멈추고 내가 지금 쟤를 바라보러 달려가고 싶다는 생각이 느껴져요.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막.
그거를 굉장히 아름답게 표현한 장면처럼 느껴져서 너무 좋았어요. 음.
저 요거까지 제가 인정할게요.
어.
요건 인정하겠지만 그래도 바람이거든요. 바람 피러 가는데 너무 행복해.
어!
그래서 열받아.
근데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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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팔 모양, 이 장면, 이거 우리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절반 이상은 아는 장면입니다. 이 포스터가 익숙한 이유, 기시감이 느껴지는 이유, 정재영 배우의 택배짤.
어.
여러분, 택배 받으러 갈 때 너무 행복하죠?
어, 그지, 그지.
율리에가 그 표정이에요.
맞아. 아, 근데 이 장면에 비하인드가 있어요.
네.
컴퓨터 기술이 하나도 없이 조단역 배우들이 직접 멈췄습니다.
네.
아루. 또 영화에는 프롤로그와 에필로그 그리고 열두 장의 챕터로 구성되어 있어서 스토리가 정말 탄탄하고 짜임새 있게 흘러갑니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이 영화를 다 보고 나면 누구도 인생의 정답지는 들고 태어나지 않는다라는 이 평범한 진리를 다시금 깨닫게 해주죠.
근데 정아 씨, 인생에 아무리 정답이 없다고 하더라도 이 명대사 구간은 못 참겠어요.
네. 음. 어, 뭐죠?
정말 그 문어발 폼 미쳤다.
부럽다.
음, 부럽.
Unnskyld? Hei. Hei. Har dere green yoga? Skal vi se, eh, hva var det du sa? Green yoga. Den kom i fjor.
아, 이 에이빈드와 율리에가 우연히 다시 재회를 했네요.
아유, 그 안 만날 수가 있나, 뭐 그 동네인데.
아, 저 표정 봐.
아, 여친이랑 왔어.
Nei takk. De har den ikke her heller.
Ok. Jeg kan prøve ark, da.
Ja. Takk.
Hei. Så jeg glemte brillene mine. Måtte bare si at uh, altså, jeg vet hva vi sa.
아, 들어왔잖아. 이거 봐. 내가 이럴 줄 알았어요, 다시.
나는 못 봤다, 이제. 난 아무것도 모른다. 뒷이야기가 궁금해지는 이들의 복잡한 애정 관계는 오션을 통해 확인해보세요. 이 취향 존중해.
같이 보기 좋은 오션에 빠져.
무비 저 최정화의 선택은 단맛, 쓴맛 다 담은 소주 같은 로맨스 영화 가장 보통의 연애인데요.
아, 나 왜 이렇게 취했지? 어.
그 소주 주세요.
오선이요. 야! 안녕하세요.
얘 필름 끊기면 아무 말 대잔치 장난 아니에요. 혹했다가 이불킥한 사람 많으니까 신경 쓰지 마세요.
야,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지금? 얘가 나한테 먼저 싸우고 싶다 했어. 이 변태 새끼야. 퇴!
어휴. 앉아. 그리고 너랑 앉아.
당연히 안 되죠.
앉아, 앉아, 앉아. 넌 내 스타일이 아니야.
너는 내 스타일인데.
진짜?
아니요. 취했다니까요.
술로 시작해 술로 끝나는 어른들의 현실 연애가 궁금하시다면 지금 바로 달려오션.
음, 무비 오빠 전승욱의 선택은요. 오직 한 여자만, 으, 한 여자만 물고 늘어지는 황정민의 진한 순애보 영화 남자가 사랑할 때입니다.
식사하셨어? 야식은 치킨이지. 얘기 좀 하게. 자, 봐봐. 이게 저번에 그쪽이 쓴 각서. 그리고 이건 이 각서를 무효화할 수 있는 또 다른 각서. 여기 네모칸 보이지? 하루에 한 시간씩 네가 나 만나줄 때마다 이 네모칸에 색깔을 칠할 거야. 이 기가 다 칠해지면 네 거가 돼. 무슨 말인지 알겠어?
할 말 다 하셨으면 가세요.
생각해보고 연락해. 아니어도 연락하고.
술톤 싹 걷어내고 멜론 눈알 장착하고 황정민의 눈물 나는 러브스토리가 궁금하시다면 지금 바로 들어와. 들어와.
지금까지 여섯 편의 오션 추천작들을 알찬 구성으로 소개해드렸는데요.
이 구성 처음이자 마지막이라고요?
맞습니다. 오션과 함께라면 이 모든 영화들을 무제한으로 만나볼 수 있다는 사실 기억하시고요.
매진 임박 전에
하이텐션 어드벤처 오션에서 끌어올려!
영화 끌어올려! 품절됩니다.
안 올 거야?